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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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말씀은 순종의 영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순종의 영광. 아, 십자가를 앞에 두고 계신 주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어떤 기사 표적의 능력이 아니셨어요. 십자가를 앞에 두고 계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제게 능력을 주십시오. 기사와 표적을 행할 능력을 주십시오. 이런 기도할 이유가 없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십자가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순종에 가, 순종으로 가야 되는 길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순종으로 가야 할 길이기 때문에 주님에게는 오히려 그 모든 능력을 내려놓아야 될 상황이었습니다. 히브리서 육 장 팔 절 말씀 보면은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무엇이요? 순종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예수님께서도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도 수, 고난을 통해서 순종을 배우셨습니다. 그리고 그 순종은 모든 구원의 근원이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 순종은요, 고난이라는 용광로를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고난은 고통이에요. 고난은 아픔입니다. 그러나 고난의 고통은요, 연약한 우리 자신들을 발견하게 합니다. 고난 속에 들어가면 우리가 제일 먼저 깨닫는 것이 무엇입니까? 난 아무것도 아니에요. 내가 해보라 했지만 아무것도 아니에요. 나라는 존재가 얼마나 연약한지를 언제 발견합니까? 고난의 수렁통에 들어갔을 때, 고난의 용광로에 들어갔을 때 우리 비로소 나라는 존재가 얼마나 미미한 존재인가를 알게 되어집니다. 주님, 난 아무것도 아니군요. 그러면서 그때부터 주님을 붙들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예수님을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나를 비우고 하나님의 뜻에 나를 내어놓는 그 시간이 언제입니까? 고난을 통하여서 나를 비울 때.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최고의 제사는 순종입니다. 사무엘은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승리를 합니다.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이기기 전에는, 전쟁 전에는 하나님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 제가 그대로 순종하겠습니다. 그런데 이기고 나니까 마음이 바뀌어요. 이기고 나니까 그 마음이 바뀌어서 순종하지 않습니다. 불순종한 사울 왕에게 사무엘에서 말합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 여러분들, 순종의 제사보다 더 아름다운 제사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는 자신의 백성들을 통하여 일하세요. 재능이 있고 재력 있고 능력 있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자신의 능력과 재능에 뛰어남보다 순종을 원하시는 주님. 순종은 약한 자의 모습이 아닙니다. 약하기 때문에 비굴해서 순종하는 것이 아닙니다. 순종은 믿음 있는 사람, 강한 사람들이 순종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이 강한 사람만이 순종이 가능한 것이에요. 하나님 믿지 않으면, 믿지 못하면 순종할 수 없습니다. 순종의 척도는 믿음의 척도와 함께합니다. 믿음이 클수록 순종도 커갑니다. 오늘 본문에는 순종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예루살렘 입성을 앞두고 주님은 두 명의 제자를 보내세요. 예수님의 주로 사역이 예루살렘에서 또 왔다 갔다 하지 않으셨습니까? 근데 지금의 이 예루살렘 입성은요, 마지막 입성이에요. 이제 들어가셔서 그 안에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길로 이제 들어가시는 것입니다. 두 명의 제자를 보내십니다. 두 제자에게 미션을 주세요. 그들에게 하여야 할 일을 주십니다. 그 미션은 이 절 말씀에, 이 절 말씀 이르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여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맞은편 마을로 가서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를 끌고 오라. 예수님이 주신 미션입니다. 이 미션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뭐 돈을 주거나 뭐 그러지 않으셨어요. 보니까 뭐 누구를 찾아가라 말씀하지 않으시고 그냥 뭐 가서 나귀를 보면은 나귀 새끼가 있을 터인데 어미 나귀 새끼가 두 마리 있는데 그중에 나귀 새끼를 끌고 오면 된다. 그걸 만일에 누가 묻거든 이렇게 말해라. 주가 쓰시겠다 하라. 끝. 이거예요. 아니, 주님께서 나귀를 살 돈을 주셔야 되는데 그러지 아니하시고 그럼 어느 어느 아무개를 찾아가라 말씀하신 것도 아니고 그냥 건너편 마을에 가서 어미 나귀와 새끼 나귀가 있는데 새끼 나귀를 끌고 와라. 만약 주인이 나타나서 아니면 누가 왜 끌고 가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이 한마디만 하라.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지금 이렇게 그들에게 주신 것은요, 말씀뿐입니다. 주가 쓰시겠다라고 하는 그 말씀만 주십니다. 그리고 즉시 내어줄 것인데 그게 바로 응답이다. 손에 아무것도 안 쥐어져요. 말씀만 주셨습니다. 무슨 말씀이요? 주가 쓰시겠다 하라. 여러분들, 주가 쓰신다고 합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있겠습니까? 우리한테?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여러분들 주님이 쓰시겠다 합니다. 이거보다 더 중요한 말씀이 있겠습니까? 다른 이유가 없을 것입니다. 내 인생 주가 쓰시겠다 하는데, 내 삶을 주님이 쓰시겠다 하는데, 제자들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그 말씀만 갖고 떠나요. 제자들의 순종하는 모습 아름답습니다. 사절에 가서 본즉 문 앞에 매여있는 나귀를 발견합니다.
순종하는 제자들의 길을 순종하게 하신 것이지요. 순족하게 가서 나귀 새끼를 발견합니다. 당시의 마을에는 여러분들 집집마다 나귀들이 주로 매여 있었습니다. 낙타는 부자들이 타는 이동수단이에요. 부자들이. 말은 당시에 권력자들이 타는 그런 권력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나귀는요, 일반적인 사람들 가정에 많이 묶여 있어요. 옛날에 과거에 우리의 가정들마다 시골에 보면은 소 뭐 이렇게 한 마리씩 묶여 있듯이 나귀는요, 웬만한 가정에 다 묶여 있습니다. 근데 그곳에 가서 그들의 눈에 들어온 나귀가 있어요. 많은 각 가정들마다 나귀가 있지만 그들의 눈에 들어온 본즉, 그들이 본즉 그들의 눈에 들어온 나귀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나귀를 풀어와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사람들도요, 복음의 사역에 쓰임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수많은 나귀 중에 주님이 쓰시는 나귀가 있듯이 수많은 사람 중에서도 주님이 쓰시는 사람이 있습니다. 주님께 쓰임받기를 사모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요, 수많은 사람 중에서, 수많은 나귀 중에서 주님을 태워갈 나귀가 있어요. 수많은 사람 중에서 하나님의 일을 할 사람이 있습니다. 그 일을 이루어줄 사람이 있어요. 나귀 주인이 나타났습니다. 나귀 주인이 나타났어요. 그들이 가서 나귀를 푸는데 나귀 주인이 나타나서 말합니다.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 하려느냐 묻습니다. 그때 제 아들이 말해요. 예수께서 이르신 대로 말한대. 예수께서 이르신 대로 말한대. 뭐라 말했습니까? 주가 쓰시겠다 하라. 다시 따라서 하겠습니다. 주가 쓰시겠다 하라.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 말했더니 그가 즉시로 내어줍니다. 여러분들, 순종도요, 유효기간이 있어요. 순종의 타임이 있습니다. 순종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기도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예배 드려야 할 때가 있어요. 내가 하나님께 드려야 할 때가 있습니다. 순종의 타임이 있어요. 만약 이때 나귀 주인이 이 나귀는 내가 일일에서 지금은 곤란한데라고 해보십시오. 그럼 이 나귀가 쓰임받지 못한 거였어요. 나귀가 쓰임받지 못한 건 주인도 쓰임받지 못한 것이에요. 주님 말씀하시면 여러분들, 우리가 언제 순종합니까? 즉시. 주님 말씀하시면 즉시 순종하는 것이에요. 지금은 시간이 없어요. 즉시 순종할 때입니다. 산 위에서 방주를 만들라 하나님 노아에게 말씀하셨어요. 노아가 하나님, 방주가 오랜 시간 걸릴 것 같은데 아유, 좀 몇 년 천천히 하지요. 뭐 천천히 하죠.
다 죽습니다. 그럼 빨리 만들어야죠. 하늘에 비가 지금 쏟아질 준비를 하고 있는데 빨리 지어야죠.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너는 고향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게 네게 보여줄 땅으로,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아브라함 지체하지 않았습니다. 순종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아브라함에게 가장 어려운 것이 뭔지 아십니까? 믿음으로 본토, 고향, 친척, 아비 집을 떠나는 것, 이거보다 더 어려운 것이 있어요. 아브라함에게 최고의 믿음의 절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인지 아십니까? 아브라함이 능력을 행하고 귀신을 쫓고 병을 고치고 이런 거 없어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된 것은요, 아브라함이 미국 믿음의 최정상까지, 최고봉까지 올라본 사람이에요. 무엇으로요? 순종으로. 내 사랑하는 아들 독자 이삭을 번제로 드려라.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서. 아브라함 즉시 그날 아침에 일어나, 그날 아침에 일어나, 어, 내 사랑하는 아들 몇 년만 더 나랑 같이 있자, 며칠만 더 있자가 아니었어요. 그날 새벽 아침 일찍 일어나 출발합니다. 아브라함의 순종을 보십시오. 여러분들, 그에게 순종이란 것은 자신의 목숨을 내놓는 것 같은 아픔이 따라왔어요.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된 것은요, 이와 같은 순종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순종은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에요. 순종 아무나 못합니다. 순종, 여러분들, 하나님 말씀하신다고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것, 하나님 말씀하신다고 내 삶에 순종하며 옮긴다는 것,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오늘 말씀이 우리를 관통하여 그 말씀이 우리를 사로잡아 주시면 우리도 순종할 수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스가랴 구 장 구 절 말씀 보면요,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왕이 오셔요. 왕이 오시는데, 시온의 예루살렘의 왕이 오시는데, 그 왕인 공의로우신 분, 구원을 베푸시는 분, 그러나 그분은 겸손하여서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를 타로 타고 오신다라는 거예요. 스가랴 구 장 구 절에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우리 예수님은 순종하십니다. 예수님이 낙타를 타고자 못하시겠습니까? 예수님이 말을 타고자 하시면 못하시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부자들이 타는 낙타가 아니었고 권력자들이 타는 말이 아니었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귀 새끼를 타십니다. 이건 겸손이셨어요. 여러분들, 펌이 나오겠습니까? 자세가 나오겠습니까? 나귀 새끼를 타면은 나귀가 사람을 태운 겁니까? 사람이 나귀를 안고 가는 겁니까? 얼마나 그 모양이, 얼마나 그 모양이, 여러분 그 모양이 나오겠습니까? 근데 주님께서 그 나귀 새끼를 타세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게 자세가 나오겠습니까? 아마 나귀를 안고 가는 건지 이 자세가 나오겠어요? 근데 주님께서 지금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나귀 새끼를 타고 가세요. 이건요, 그냥 지나갈 말씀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때문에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 말씀 때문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순종하며, 그래서 스가랴 선지자는 그분을 겸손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겸손하여서 예수님은 겸손의 왕으로 오셨어요. 짐을 실어 나르는 그 나귀, 그것도 일반적인 사람들이나 타고 다니는 그 나귀에 우리 주님은 새끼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을 입성하십니다. 십자가는 재능과 능력이 아닙니다. 십자가는 재능과 능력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일은요, 재능과 능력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일은 재능 많은 사람, 재력 있는 사람, 능력 있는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재력, 재능, 능력 있는 사람한테 세워지는 것이 아니에요. 보니까 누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합니까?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 앞에서 이와 같은 기도를 하십니다. 마가복음 말씀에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하옵소서. 십자가를 앞두고 주님께서 능력을 구하시지 않으셨어요. 주님께서 구하신 것은요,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자신을 내려놓는 것이었습니다. 주님은 십자가 앞에서 능력을 구하지 않고 순종을 구하였습니다. 주님, 아버지의 뜻대로 되길 원하나이다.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사랑하는 여러분들, 부활의 영광은 십자가의 고난의 순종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순종만이 구원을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삶에 여러분들은 무엇을 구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삶에 늘 무엇 때문에 부족하여서 여러분들은 기도하고 계십니까? 순종을 기도해 본 적 있습니까? 하나님, 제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게 말씀하시면 제가 무엇인지 순종하겠습니다. 이런 순종을 여러분들 두고 기도한 적 있으십니까? 모세는 순종을 통하여 출애굽을 이루었어요. 그는 팔십 세에 부름받아서 지팡이 하나 들고 가서 바로의 그 전차부대까지 다 제압하면서 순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였습니다. 근데 그가 광야를 걸으면서 반석을 향하여 명하라 말씀하셨는데 그가 반석을 때립니다. 내가 너희들을 향해서 물을 내려칩니다. 그들의 눈에는 하나님이 안 보였어요. 모세가 보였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모세야, 너는 나의 영광을 가리었구나. 너는 가나안을, 약속의 땅을 보기만 하고 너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한다. 모세가 가나안을 들어가지 못한 것은요, 건강 때문에 못 들어간 것이 아니에요. 모세는 죽기 전까지 그 눈의 시력이 눈이 약하지 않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 모세가 그곳에 들어가지 못한 것은요, 불순종이었어요. 불순종.
가나안의 그 땅을 보기만 하고 들어가지 못한 것은요, 불순종 때문에. 순종했을 때는 마른 지팡이 하나만 가지고도 바로의 군대를 제압하고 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냈는데 불순종함으로 가나안 입성에 실패합니다. 멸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길은요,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의 음성 앞에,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목이 뻣뻣하여, 목이 뻣뻣하여 결국 그들은 불순종하고 멸망의 길로 갑니다. 하나님은 여러 선지자들을 보내었지만 그들은 그 음성 듣기를 거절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양은 목자가 이끈 대로 순종하면 그 가는 길이 가장 안전합니다. 목자가 이끈 대로 가는 곳으로 양은 따라가면 되는 것이에요. 그 길이 가장 안전하고 그에게 가장 좋은 그런 초장이 있는 곳으로 목자는 안내하는 것입니다. 고난이 따라도 여러분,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의 삶에 고난이 따르고 힘들어도 순종의 길이 가장 안전한 길입니다. 당장은 어려울지라도 순종하며 가는 그 길이 내 길에, 내 인생에 가장 복된 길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고난주간을 우리가 이제 시작합니다. 오늘 종려주일이에요. 예수께서 들어가실 때 그들은 호산나 호산나, 그들은 예수님을 맞이합니다. 호산나, 우리를 속히 구원하소서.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려다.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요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우리를 구원하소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그들의 구원의 그 음성이 그들의 영혼의 구원이 아니었어요. 로마로부터 우리를 구원해달라는 그들의 소리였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소리에, 그 환호성 소리에 예수님은 그들의 그 소리 앞에 보란듯이 능력을 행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나귀 새끼를, 나귀 새끼를 그냥 타시고 어디에 가고 있습니까? 그들은 환호하고 있지만 주님의 눈에는 이제 아버지께서 자신에게 하신 말씀대로 십자가를 향해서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환호가 십자가 앞에서 그들의 야유로, 조롱으로 바뀔 것을 주님은 아셨어요. 호산나 호산나 하던 그들의 음성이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라는 이 소리로 이들의 음성이 바뀔 것을 주님은 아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하나님의 백성됨의 표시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잘 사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표시입니까? 여러분들이 부유해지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표시입니까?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표시는요, 내 안에 믿음이 있다는 겁니다. 내가 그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는 믿음이 있다는 것이, 우리 하나님은 나의 삶을 가장 좋고 안전한 길로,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라는 믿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내 삶에 어둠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곧 오후에, 하나님 내일에는 내 삶을 비춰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표시가 무엇입니까? 구원의 확신입니다. 내가 오늘은 넘어질지라도 하나님의 은혜 속에 내가 다시 세움받아서 나는 마침내 천국에 갈 것이라는 구원의 확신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 백성의 표시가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저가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인정받을 수 있는 것이에요. 바로 그것이 바로 순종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이제 고난주간 시작되지는 종려주일이에요. 교회는 또 내일부터 새벽에 또 저녁에 특별기도를 하려 합니다. 한 주간 집중기도를 하려 합니다. 여러분들이 한 주간 동안에 주의 말씀을, 주의 말씀에 순종을 다짐하는, 주여 말씀하옵소서, 내가 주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이런 순종을 다짐하는 한 주간 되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그 길은 구원의 길, 영광의 길이었으나 하나님 그 길을 가는 데 있어서 모든 것을 내려놓는 순종이 있어야 했기에 우리 주님께서는 그 조롱과 멸시 가운데서도 어떠한 능력도 행하지 아니하시고 순종하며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주님, 오늘날 우리가 고통당하는 것은 하나님의 음성과 떨어져 있기 때문에 당하는 것임을 고백합니다. 주여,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우리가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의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오시어서 현재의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보게 해 주옵시며, 주여, 우리가 가는 그 순종의 길이 가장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가장 안전하, 안전하고 확실한 축복의 길임을 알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순종하는 그 순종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이 주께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이웃들, 우리 형제들이 예수님을 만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십자가의 길 찬양합니다.